오리지널 하지 말고 숨 쉬어. 박수 한번 줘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자, 이제 하나 바꿔봐. 뭐 도쿄타운이나 할렘 디자이어 뭐 이런 걸로 바꿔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진짜 기가 막힌 춤이에요. 각 동네마다 있잖아요. 그 동네에서 껌집이나 씹는다는 형들 꼭 있어요. 꼭 변속관 앞에 보면 꼭 있어. 그리고 화장실 갔다 지나가, 어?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괜히 막 시비 걸어 막. 어? 자, 보세요. 일명 건달 깡패춤. 갑시다. 음악 주세요. 뭘 봐, 이 새끼야. 눈 깔아, 이 팍. 뭘 봐, 이년아. 확 죽여발라게 눈 안 깔아, 그냥 확. 둘, 셋, 넷, 칠. 아우, 힘들어. 아직 멀었시오. 이거 팔 분은 해야 돼. 바로 이어서 이제 한국으로 다시 가서, 자, 토끼춤 무슨 노래죠? 이렇게 기억들이 없어. 구십이 년도 남이의 인디안 인형처럼. 토끼춤, 우리 어렸을 때 얘기를요. 제가 팔십구 학번인데, 대학에 팔십구 학번인데 일명 토끼춤이라고 완전히 어, 오두방정을 춥니다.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유행했던 춤인데 텔레비에서 유십십라고 어딜 가. 완전 죽여볼란게 그냥 막. 완전히 확 그냥 어딜 도망가 씨. 지금부터 도망가기만 해봐. 자, 인디안 인형처럼 줘야지. 씨, 한두 번 일한 것도 아니고 근 십 년을 같이 일한 것은 개 같은 년이 저게. 아, 그래요. 엄마 가지고 고장나가지고 작살나가지고 걸어가는 폼 봐. 다리는 저 벌어져 버려. 그리고요, 남자분들 여자들 꼬실 때는요, 저렇게 빨간 바지 입은 여자 꼬시면 백 퍼센트 보장 성공이에요. 저런 여자들이 소주 두 잔만 먹여놓으면 이래. 오빠 어지러워. 근데 이렇게 시커먼 옷 입은 여자들은 소주 열 병 천 병이라도 눈 말똥말똥 뜨고 삼 차 가야지 사 차 가야지 피곤해 피곤해. <laughs> 자, 갑니다. 일명 토끼춤 가자. 음악 주세요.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그렇지. 다시 어둠이 내리면 박수라도 좀 쳐. 혼자라는 둘, 셋, 넷. 어, 그때는 어떻게 이렇게 밤새 춤추고 놀았대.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다시 English. Beat It. 누구예요? 팝의 황제.
마이클.
그렇죠, 마이클 잭슨. 제가 중학교 이거는 이 학년 때 팔십사 년도에 유행을 합니다. 자, 각 교실 뒷마당에 다들 뒷걸음질 치느라고 난리야 난리야 난리야. 아시죠? 기억나시죠? 어? 자, 그거 한번 갈게. 그리고 모자 쓴 사람 없나? 아버지 모자 잠깐만 빌려줄래요? 마이클 잭슨 모자라고 생각하자고. 중절모가 없네. 중절모 쓴 사람.
누구 선글라스 없나? 기왕이면 폼 좀 잡고. 선글라스 낀 사람 없나? 자, 어디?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 튕길 때 박수를 쳐. 헤이! 죄송해요. 찾아가.
귀엽다, 이런 친구가.
이게 이제 핵심이요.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뒤지겠네. 박수 한번 줘요. 이거 누구 거지? 어느 쪽에서 걸지 생각. 아, 이쪽 거요? 야, 아메리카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어요, 못했어요? 이 정도 하고서 이거 하나 판다고 그냥 가실 분들은요, 쟤 내가 지금부터 가다가 돈지가 싹 잊어먹고 부싸움이나 하고 애인을 쓰신 분들은 내일 바로 째지고 내가 고사를 지낼 거예요. 나 일 분만 시간 줘요. 이 땀 흘리는 거 보소. 이 땀 흘리는 거 봐. 들어주는 것도 미덕이요. 안 위에 올라가세요. 무대가 너무 넓어. 차렷 경례. 자, 박수 치시면서 이왕에 만났으니 한백년을 살고 갑시다. 장미가 곱다 해도 청춘이 곱다 해도 시들면 다시는 오지 못해요. 좋다. 만약에 당신이 가신다면 나 혼자 외로워서 어이 살란 말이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만을 사랑해요. 한백년 살고 갑시다. 좋다. 손님 모셔라. 얼씨구. 자, 이절은 디스코. 저렇게 음악만 빨라지면 이 지랄이요. 환자가 우리 지금 저녁에 들어가면 다리에 지난다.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 이것들아. 아우, 죽겠어 진짜. 힘들어 뒤지겠어. 어서 오세요. 아싸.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박수 치면서 이왕의 고향 nice meet you. 필리핀에서 온 것 같아. 한백년을 살고 갑시다. 좋다. 얼씨구. 장미가 곱다 해도 청춘이 곱다 해도 시들면 다시는 오지 못해요. 좋다. 만약에 당신이 가신다면 나 혼자 외로워서 어이 살란 말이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만을 사랑해요. 한백년 살다 가세요. 이렇게 한백년 살다가 가시라고 하는데도 박수.